세이셸 여행 첫날입니다. 모든 여행은 공항에서부터 시작하죠? 저희는 인도 첸나이 공항에서 출발할 거예요. 피피카드, 다이너스 카드 가능한 일 층 출국장 트래블 클럽 라운지를 갈 거고요. 이런 의자에 앉아서 음료수 조금 마시고 비행기를 탔습니다. 에티하드 항공 에어버스 삼이공 기종이고요. 꽂았어요. 밥 먹었으면 창밖 한번 봐야죠. 경유지인 아부다비를 향해 사막 위를 날아가는 중이에요. 이거 바라볼 때 저는 정말 설레어요. 그래서 가능하면 창가 쪽 자리를 찜! 아부다비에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빨리 다시 세이셸로 가는 에어버스 삼이공 비행기 꽂은 거 그거 타고 가요. 기내식은 저희한테 정말 맛있었고요. 네 시간 만에 드디어 세이셸에 도착했습니다. 환전 조금 하고 심카드도 사고 렌트카를 받아서 호텔로 출발합니다. 아, 심카드 등록하고 구글맵 먼저 틀고 갈게요. 마헤섬의 예쁜 길 지나서 안 예쁜 길 조금 더 가면 르메르디앙 피셔맨스 코브 호텔에 도착합니다. 룸 소개 영상은 못 보신 분 제 채널에 있고요. 방에 짐 놓고 다시 나가서 호텔 구경 좀 할게요. 방 바로 앞에 펼쳐진 바다. 뒤돌아서면 이런 모습이고요. 옆쪽으로는 수영장도 이렇게 있어요. 좀 더 구석구석 살펴볼게요. 리조트 내부가 초록초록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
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먼저 갔는데 남편이 뒤에서 찍었네요. 새소리도 정말 잘 들리죠? 늦게 도착했더니 금방 저녁이 왔어요. 저희는 좀 호텔 레스토랑에서 우아하게 저녁을 먹어보려고 했어요. 그런데 빵은 맛있었는데 스테이크랑 생선 요리는 좀 실망했어요. 그래도 샐러드로 나온 훈제오리가 너무 맛있었어요. 드디어 세이셸에서의 첫날 밤이 왔습니다. 방에 돌아가서 웰컴 과일과 샴페인 사진만 찍고 저희는 꿈나라로 갑니다. 아직 실감이 안 나는 세이셸 첫날이었습니다. 다른 날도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